7월 21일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2장 23절 봉독에 올립니다. <clears throat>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인생 가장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허락하셔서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송, 영광, 경배, 높임을 홀로 받으시고 우리 모습 이대로 은혜의 보좌 앞에서 싸우니 치료의 광선과 기도의 응답과 생활의 구원으로 복을 주옵소서. 성령님, 예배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동영상 예배로 수요예배를 대체하오니 우리 성도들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중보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사무엘이 어릴 적에 한나가 젖을 떼고 성전에 데려다 주었지 않습니까? 엘리 제사장 밑에. 그때부터 지금 머리가 이렇게 하얗게 된, 나이가 늙을 때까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사무엘이 말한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할 만큼 그렇게 사사 역할을 잘 감당했는데, 사무엘의 자녀들이 아버지 같지가 못하고 또 이렇게 연약함이 많아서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은퇴를 강요하고 또 왕을 구하는, 이제 당신은 우리한테 필요 없고 왕을 주세요. 그래서 사무엘은 굉장히 마음이 좀 섭섭하고 또 백성들에 대해서 아픔이 크겠지요. 자기 인생의 엑기스를 다 쏟아서 백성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헌신했는데 퇴장하게 하고 또 왕을 달라고 그렇게 하니까 우리가 이 비판하는 것, 이것은 이 설익은 생각입니다. 우리가 타인을 비판하는 것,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비판하고 욕하고 그래야 하면 배우지 않기 때문에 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타산지석의 교훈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 이 배우는 사람, 그러니까 비판하면 그게 설익은 생각이고 또 내가 잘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는 내 인생의 잣대로서 어떤 문제나 사람을 이렇게 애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도 너무나도 섭섭하고 아프지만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교훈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이제 은퇴를 강요당하고 고통 속에 있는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계속해서 가르치겠다. 아멘. 이게 참 중요하지요. 어떤 기도 모임에서 이렇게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결혼한 여자분들 자녀 낳고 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서 또 자녀의 문제, 또 남편에 대한 비난, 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을 놓고서 서로 이렇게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모여서 함께 그렇게 하는 자리지요. 그리고 이제 같이 기도를 하는데 그 한 분 여자 집사님은 그 불평하지 않는 거라. 그리고 이제 기도 시간이 되었는데 기도를 이제 합심해서 하는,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합심 기도를 하는데, 이분은 수첩을 하나 내가지고 거기에 기도 제목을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주여 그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여 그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러니까 이제 가족 가운데 또 관계 가운데 이렇게 불편한 삶의 그런 모습들을, 그런 사람들을 두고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지요. 우리가 참 그게 필요하는 것 같아요. 예, 이 긍휼을 구하는 기도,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인생의 문제는 관계의 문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 관계, 가장 가까운 가족과 내 이웃의 관계, 이게 고난과 약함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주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왔던 그 마가복음 1장의 나병 환자, 그 나병 환자가 주 앞에 그렇게 나와서 뭐라 했습니까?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렇게 말씀할 때 예수님께서 측은히 여기셔서 내가 원하노니 불쌍히 여기셔서 깨끗함을 받으라 그랬지요. 우리가 어제 제가 칼럼으로 여러분한테 보낸 거 있습니다만 거기에 그런 얘기를 했지요. 무엇이었습니까? 이 터널 비전. 이 터널 비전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터널이 아무리 길어도 이렇게 열려 있지 않습니까? 끝자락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이 코로나의 역경과 또 기후의 이런 고통, 그리고 우리 경제와 건강과 자녀들, 사업과 직장과 삶의 자리가 이렇게 문제가 가득하지만 우리는 끝자락이 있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또 주님께서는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넉넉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우리는 본질적인 영원한 천국의 길이 열려있다 이거지요. 더불어서 내 생활 가운데 구원이 이렇게 피할 길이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터널 의식을 가져야 돼요. 반드시 열려 있다는 거지요. 우리가 그래서 인내하고 어떻게 하든지 살아내는 것이 중요해요. 어떻게 하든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살아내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거지요. 아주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꼭 뚫려 있다. 그리고 꼭 마무리가 된다는 거지요. 나중에 꼭 우리는 열려 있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방이 막혔어도 하늘문은 열려 있다고 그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명심할 것이 무엇이냐면 이 고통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사야 49장 15절에 어미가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어미가 자기 태선한 자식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냐? 혹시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어미가 어떻게 젖먹는 자식을 잊겠습니까? 자기 태선한 자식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혹시 그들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관계가 어미와 자식의 관계 아닙니까? 아픈 배에서 그 어린 영혼을 태어나게 했기 때문에 큰 사랑이죠. 그런데 인생은 자식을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거지요. 그러니까 측은지심입니다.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멩이를 주겠으며 자식이 고기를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겠거든 천부께서 구하는 이에게 가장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1장 11절 13절에 그렇게 얘기하셨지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니까 우리 자신이 터널 의식을 가지고서 터널 비전을 가지고서 또 한편으로 뭐 해야 되냐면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그렇게 불쌍히 여기시고 용납하시고 끝까지 품어주시는 것을 알고서 우리 자신이 어찌해야 되냐, 남에 대하여서 타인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고 따뜻한 문자 한마디, 따뜻한 전화 한 통, 그리고 정말 따뜻한 손 한번 내밀어서 그를 격려해 주는 그런 마음. 그래서 로마서 15장 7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입을 넓게 열어서 어찌해야 되냐면 우리 자신을 위해서 늘 표현합니다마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일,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일입니다. 천국 열쇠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본질적으로 지옥 인생에서 예수님을 믿어야만 해 천국 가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라. 가장 큰 일이지요. 누가복음 16장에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나사로는 부자의 집 대문 앞에서 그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생존하고 연명했습니다. 개가 와서 핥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죽어서 천국에 갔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있지 않습니까?
부자는 호의호식하고 연락하고 그렇게 살았지만은 기껏해야 100년 살았겠습니까? 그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자신은 이 본질적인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인 것을 알고서 어찌해야 되냐면 본향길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이 금이 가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이 주의 앞에서 가장 큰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을 가장 내 인생의 모든 것으로 생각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께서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일입니다. 우리 자신이 기도해야 돼요. 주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마가복음 3장 27절에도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세간을 늑탈하리라 했습니다. 결박해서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흑암의 세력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으라는 거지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26장 40절 41절 말씀에도 한 시간 동안도 깨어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한 시간 동안도 깨어 수 없더냐. 먼저 우리 자신이 이렇게 깨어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기도하면 내 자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사무엘처럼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자를 결단코 범치 않겠다 그랬지요. 우리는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을 위해서 매일 중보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창세기 19장 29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을 내어 보냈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18장에 롯을 위해서, 롯의 구원을 위해서 6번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습니까? 그것을 기억하셔서 롯을 거기에서 건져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23장 28절 말씀에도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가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의 역경의 문제를 두고서 우리가 기도를 쉰다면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해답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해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clears throat> 주님 앞에서 이 문제를 놓고서 이 코로나의 문제를 위해서 집단 면역이 형성되도록, 그리고 한국교회와 주 백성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께 순종하도록, 그리고 이 땅의 공법이 강물처럼 정의가 하처럼 흐르도록, 주께서 역대하 7장 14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겠다 했으니까, 우리 오늘 동영상 예배를 우리 드리는 성도들이 기도 없이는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찌해야 되냐면 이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시간마다 중보기도하는 나라와 민족, 통일, 일본의 회개, 그리고 교회와 한국교회가 깨어있도록 이 땅의 우상숭배, 하나님을 반역한 제약, 이단의 세력, 동성애, 이슬람의 세력이 척결되도록, 그리고 이 땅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집단 면역이 형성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중보기도 하자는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의 신분을 어떻게 규정해 주셨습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의 문제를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고 백성들의 문제를 탄원하는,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사람이 제사장이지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죠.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까 우리가 주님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북녘 땅과 열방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맡은 영혼들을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중보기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위해서, 관계된 사람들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가장 큰 일이 예수를 믿는 것과 기도하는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열쇠가 있어야, 비밀번호가 있어야 우리가 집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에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 풀리라 그랬지요. 우리는 지금 여러분 이 기후의 문제를 놓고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특별히 다음 주에는 또 열돔 현상 거의 한 40도 이상이 올라갈 것이라는 그런 보도가 나오는데요.
다행스럽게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스콜 현상이 이렇게 내려서 소낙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연적인 이 재해, 인생이 이렇게 탄산가스를 많이 배출해서 빙하가 다 녹아버리고 또한 이렇게 오염으로 말미암아서 하늘이 뚫려가지고 자외선이 직접 이 땅에 통과해 들어오고 이 땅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해야 됩니까? 회개하면서 이 땅에 이 자연재해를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한 이 땅의 세계 지도자들이 합력해서 탄산가스 배출을 막고 오염을 막아서 우리 후손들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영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clears throat> 시각을 고정해야 돼요. 이거 아주 중요하지요. 주께서는 빌립보 3장 11절 13절 말씀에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얻기 위해서 푯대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쫓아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얻기 위해서 푯대를 향해 쫓아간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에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우리에게 임한다 그랬습니다. 하늘 아버지로부터 가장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하늘로부터 우리 아버지 하나님부터 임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각을 주께 고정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베드로처럼 환경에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걷다가 풍랑이 일어나니까 그걸 바라봄으로 바닷속에 빠져버리지 않았습니까? 갈릴리 호수 속에. 우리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자신이 이 코로나의 역경과 기후의 재앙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건강의 위기와 자녀와 직장과 사업의 위기 속에서 시각을 예수님께 딱 고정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집중하는 것입니다. 집중의 대상을 바꿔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지요. 주께서 우리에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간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곤비치 않고 달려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그랬기 때문에 능력과 지혜, 거룩함과 권세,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 그리고 능력, 권세, 성령의 기름 부으심 모든 복이 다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복의 근원 아닙니까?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주님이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집중해서 주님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는 일을 지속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 보면 2장 1절, 2절만 봐도 무엇이라 했냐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너희가 고요하고 경건한 중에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우리 자신이 왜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면 그렇게 우리가 위정자들의 또한 이렇게 또 내년 우리가 3월에는 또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께 순종하고 정직한 하나님 그런 지도자들을 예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 했습니까? 우리의 지경이 넓어진다. 우리가 여러분 그릇이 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재기에는 여러분 종재기 분량밖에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드럼통에는 어떻습니까? 더 많은 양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역대상 4장 10절에 주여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중보기도할 때 지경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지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 먼저 복음과 주를 위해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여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온전한 십일조와 온전한 예물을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모두가 어렵습니다. 근데 먼저 하나님을 구하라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내가 맡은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 그랬지요. 우리가 아까 출발할 때 비판은 설익은 생각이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나를 잘하지 못하게 한다. 왜냐하면 자기가 기준이기 때문에 비판하거든요. 그러나 비판 대신에 우리가 형제가 내 관계된 사람이 약함이 있을 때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러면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면서 또한 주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늘문이 열린다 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편 81편 10절에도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습니다. 내 입을 넓게 열어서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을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 오늘 사무엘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않겠다. 우리 성도들이 오늘 수요예배를 동영상으로 드리오니 모두가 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고 어찌하든지 시간을 쪼개서라도 하루에 1시간 이상씩 기도해서 고난 속에서 이 약함 속에서 시험에 들지 않고 문제 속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주를 의지해서 고난과 약함을 극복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